와, 그런 것도 있어요? 좀 쉬는 거? 지금 출발해요? 오늘 가요?
어?
아니 오늘 가? 오늘 여기 돗토리 계속 있는 거 아니었어요? 아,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였군요. 아, 4시 기차예요? 그럼 또 이제 기차에서 찍겠네요, 저희. 기차에서 좀 자야겠다. 근데 이거 맛있다.
그니까.
<laughs>
그래 이젠 안녕이란 인사 웃으며 할게.
폭신폭신한 카스타드. 이거 진짜 맛있는데? 오, 뭐야?
아, 계란 냄새나.
잘 먹겠습니다. 먹지 마.
맛있어.
아.
앙금, 앙금.
앙금 진짜 좋아하는데, 나.
네.
이제 뭐예요?
계획 방금 세웠어요. 방금 내렸는데, 여기.
저거. 아, 맞아. 그냥 야끼니쿠? 야끼니쿠 먹을까요? 우리 또 도시에 왔는데. 야끼니쿠.
와, 우리 여기 처음 와보는 데인가. 와, 주변에 하트가 하나도 없어. 내가 일본에 그렇게 많이 왔는데.
최고 평점으로 우선 해보고.
마지막 저녁이니까 맛있게 먹어야 돼.
아, 맛있겠는데? 별로 안 배고파하는데 이거 보니까 배고파졌어. 아이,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이고, 고자이마스.
어우, 어우.
센데?
오, 오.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인서트 이렇게 하면 찍기 편하신가요? 빠르게?
저희는 늘 고기도 한 번에.
벌써 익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래서 소가 좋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혼자 보고 있었다가.
근데 저희가 최근에 거기를 갔어요.
홍천.
라스베가스.
아.
라스베가스를 갔는데 거기에는 자연도 있고 도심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라스베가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다 그냥 카지노라고밖에 생각을 안 하는데 할 게 되게 많아요. 뭐 스피어, 뭐 쇼핑, 그 다음에 레드암?
쇼핑. 그 다음에 쇼핑. 또 그 다음에 쇼핑. 쇼핑. 그 다음에 또 쇼핑.
아니 자연도 많이 봤어. 자연도 많이 오고 그 다음에
<laughs> 그 중간에 산 하나?
완전.
뉴는 좀 그런.
저는 그냥 근데 저는 일이 그래도 첫 번째고 후순위가 별로 없어요. 뭐 오늘 이거 하고 있는 거 잘하는 게 그냥 가장 큰 목표? 그냥 지금 이 순간을 즐기고 싶어요.
이거 얼큰해 근데 진짜. 이 짧은 시간 안에 이곳저곳을 많이 다녔는데 뭔가 다양한 분들도 이제 구경하면서 뭔가 그렇게 하니까 시간이 금방 가네요. 이거 먹어, 뉴야. 스파게티 느낌. 그리고 비 오는데 여러분 구두 신고 오지 마세요.
미끄러워요, 부츠도.
특히 키티랜드 쪽. 뉴가 저기 키티랜드 가다가 진짜 죽을 뻔했어요. 구두는 절대 신고 오시면 안 됩니다. 이게 뭐예요?
오! 나 있어. 나스. 다 같이. 여기 있는 스태프분들 마지막이니까. 물론 스위스에서 보긴 할 거지만.
일본 편의 마지막 회식처럼.
그러니까. 우리도 사비 내지 뭐.
응.
응. 제일 재밌는 사람 피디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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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짠. 감독님도 짠. <laughs>
맛있다.
어우, 너무 맛있다.
진짜. 한 3잔 먹을 수 있겠다.
빨리 세 잔 마시자. 라면은 어딜 가나 합격인 것 같아. 응.
와, 진짜 맛있다.
맛있어, 김치전.
뭐야?
내가 보기엔 한국보다 잘하는 집일 수도. 그치?
음!
응. 김치전 진짜 맛있어요.
와.
꼭 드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맵짱우마이. 저는 재밌어요. 저희는 너무 피니까 재밌는 것 같아요.
알고 뽑는 것보다 모르고 이제 뽑는 게 출연자로서는 재밌죠.
왜냐면 살면서 이런 일이 2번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쵸? 왜냐면 누군가 나를 복불복해서 여행을 데려다 줄 사람이 없잖아요. 살면서.
근데 좀 많이 순한 복불복?
맞아.
뭔가 되게 평화로운 복불복이었어.
다음 편은 스위스로 정했고요, 저희가. <laughs>
<laughs> 스위스 아니면 이탈리아.
이탈리아. 네, 얼큰하게 마셨고요. 얼큰합니다.
아무튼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저희가 너무 노는 것만 보여드려가지고 원래 그런 프로니까 많이 많이 편하게 봐주세요.
네. 너그럽게 이해해주시고 사랑해주시고 예뻐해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그 다음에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시고 저희는 그럼 이만 마지막 커트!
네. 안녕.
안녕. 여기 꼭 두 번씩 찍어.